지난 월요일이었죠. 북한이 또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어요. 한 발은 평양 인근에 떨어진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번에 이제 날아간 미사일이 사거리를 기준으로 보면 한 600km에서 500km 정도 나가는 사거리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600km 끝까지 갔어요. 하나는 100km 정도 비행하다가 폭발했는데 이스칸데르 유형의 미사일이 이렇게 발표가 되죠.
네.
근데 이번에 날린 것이 사실은 회피 기동에 성공할 수 있는가를 실험한 것 같은데 한 발은 실패한 것으로 저 판단됩니다.
근데 이렇게 자주 쏘는 게 지금 북한이 러시아에 미사일 수출하고 있잖아요. 좀 추가 수출을 염두한 거 아니냐?
그렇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쟁하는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기는 최근에는 좀 허용됐지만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선이 단거리 전선이에요. 그 장거리 미사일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러시아가 이 북한의 이 단거리 미사일, 상대에게 많은 공포감과 위협감을 줄 수 있는 이 미사일을 수입해 갔다는 것은 정설로 돼 있고, 이거 추가 수출용 검증하는 목적도 있지 않았나 이렇게 외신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북한 주장입니다만 이 4.5톤의 초대형 탄두를 장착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걱정되는 것이 그렇다면 더 큰 탄두를 달려고 이 북한이 실험하는 거 아닌가.
제가 볼 땐 4.5톤이라는 것은 소형화되지 않은 핵무기를 실을 수 있는 무게예요.
네.
보통 거친 핵무기를 실을 수 있는 무게인데, 우리는 핵무기를 언제든지 탑재하면서 또 이게 요격을 피할 수 있는 걸 보여주죠.
네.
요격을 피하면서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다. 한국 국민들, 한국 군 당국을 겁주고 위협하려는 이런 의도가, 군사 심리적 의도가 굉장히 깔려 있다 이렇게 봐야죠.